그런 말 들어봤나? 웬만큼 기센 사람의 집합소 같은 곳 동대문. 동대문 사입하는 방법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사람들의 글들 중 하나는 쫄지 말라, 무서워 말라 라는 그 말을 그렇게 많이 한다. 도대체 어떤 구역이길래 이런 말들을 많이 한단 말인가? 겁없기로 유명한, 아니 나 혼자 그리 알고 있는 나는 동대문에 무작정 갔던 첫날이 떠오른다. 무작정 찾아가 이거 얼마냐고 묻고 색상 어떻게 되냐는 내 말을 가볍게 받아주지 않던 사장님들. 회사에서 내가 열심히 준비한 기획안을 보고도 저 팀은 일 안 하는 팀이라고 회사 동네방네 이간질을 시키던 옆팀 팀장 덕분에 단련된 내면인지라 쉽게 상처받을 나는 아니었다. 그저 처음 아닌 척 쇼핑몰 운영한 지 조금 된 사람처럼 나 스스로를 세뇌시키며 당당하게 런웨이를 걷고 싶었지만 동대문을 가본 사람은 알 것이다. 대부분의 건물들은 좁디 좁은 복도와 빠릿빠릿하지 않으면 커다란 대봉에 치여 나자빠질 수 있는 곳이기에 용건만 물어보고 사입해오는 치고 빠지는 눈치 싸움을 갖춰야 한다는 걸 첫날에 깨닫게 되었다. 동대문은 낮시장과 밤시장으로 나뉜다. 밤 12시부터 그 다음날 낮 12시까지 열리는 건물을 낮시장이라고 부르고 밤 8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열리는 건물을 밤시장이라고 부른다. 낮시장은 20대가 좋아하는 트렌디하고 조금은 단가가 저렴한 옷들이 많고 밤시장은 브랜드 퀄리티 수준의 의류가 많아 단가가 비싸다. 진짜 예쁘고 좋은데 도매가가 아니라 그냥 소매가 수준 그 이상이다. 나는 낮시장과 밤시장을 적절히 잘 활용하는 편이었는데 초반에 나는 당당하고 아주 당당하게 당당 빼면 시체처럼 그저 당당하게 계속 당당하고 또 당당했다. 동대문엔 여러 용어가 있는데 재밌다. 깔, 단가, 장기란 용어인데 동대문 필수 용어다. 보통 깔은 색상이라는 말이다. 동대문에 가면 이거 깔 어떻게 돼요? 라는 말로 물어보라고 하는데 나는 오글거리고 익숙하지 않은 이 말이 너무 싫어서 언니 이거 색상이 어떻게 돼요? 라는 말로 시작했다. 아무도 뭐라고 안 한다. 그냥 쓰고 싶은 단어로 쓰자. 그러다 어느덧 지금은 언니 이거 깔 어떻게 돼요? 라고 말하고 있는 나란 사람을 발견하고 있다. 단가는 한 장당 가격을 말한다. 그냥 이거 얼마예요? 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보통은 단가 어떻게 돼요? 라는 말을 많이 쓴다. 하다 보면 편하긴 하다. 가장 잘 쓰는 말 중에 하나는 장기이다. 영수증이라는 동대문 용어인데 이 일어스러운 말을 왜 쓰나 싶은데 나도 모르게 이젠 장기 좀 주세요 라는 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한다. 내가 의류 쇼핑몰을 한다고 얘기한 이후로 주변 사람들이 이런 말을 가장 많이 한다. 너 동대문 갈 때 나도 따라갈래. 심지어 우리 엄마도 동대문에 따라오고 싶다고 말했다가 한사코 말려대는 내 말을 가뿐히 무시한 채 정말로 따라왔다가 이렇게 얘기했다. 내가 다시는 따라오면 사람이 아니다. 그렇다. 그런 곳이다. 밤이면 가장 활기찬 곳은 동대문은 맞다. 그 말은 즉 가장 정신없다는 뜻이기도 하다. 문을 열자마자 하루 동안 들어온 전국의 주문량을 포장하기 위해 모든 매장에선 대봉이라고 불리는 큰 봉투에 너도나도 다같이 옷을 담기 시작한다. 하루에 수십, 수백, 수천 그 이상으로 주문이 들어오다 보니 여기저기 봉투를 열고 닫고 묶고 가져가는 소리, 정신없이 옷을 정리하는 광경들이 펼쳐진다. 그러니 동대문에 옷 쇼핑을 하러 가고 싶다는 말은 하지 말자. 좁은 복도에 옷이 잔뜩 든 커다란 대봉을 어깨에 둘러맨 삼촌들이 대부분이기에 거기서 옷을 구경하고 있다간 대봉으로 한 대 맞을 수도. 나는 온라인 도매 사이트에서 내가 좋아하는 소재와 스타일의 의류를 미리 list up을 하고 각 건물의 위층부터 아래층으로 내려오며 실물을 일일이 확인하러 다녔다. 요즘 도매처에서 사진을 얼마나 잘 찍는지 실물을 보고 너무 달라서 환불하고 싶었으나 환불도 안 된다. 꼭 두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 그리고 주문을 한다. 현금으로 주거나 온라인으로 이체를 한다. 대부분 인기 있는 상품은 제품이 없어서 미송 잡아야 돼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는데 주문하고 돈 넣고 기다리라는 말이다. 진짜 마음에 들면 미송 잡겠다고 하고 돌아오면 된다. 생각 이상으로 쌀쌀맞은 사장님을 만날 땐 나 역시도 기분이 별로일 때가 있는데 회사를 나오면서 사소한 감정 소모하지 말자며 결심했기에 그냥 그러려니 나 또한 적당한 시크함을 지니며 다닌다. 초반엔 정말 몸으로 부딪히며 다녔다. 신상을 보기 위해 다녔고 상품의 불량이 나면 직접 교환을 하러 다녔고 물건이 나오면 물건을 픽업하며 어깨와 팔에 근육이 배겨도 영광의 흔적쯤이라고 여기며 모든 걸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며 다녔다. 물건을 떼어주는 사입삼촌을 하기엔 고작 초보 사장이었고 직접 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 덕에 나는 나를 힘들게 하며 매일같이 동대문에 출석 도장을 찍어댔다. 그 덕에 그 모습을 기특하게 본 건지 안쓰럽게 보신 건지 내게 샘플을 먼저 대여해주거나 도움을 주시려는 거래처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다. 뭐든 고생해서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낀 순간이었다. 무식하게 시작했지만 나의 쇼핑몰에서 나의 상품을 사주는 사람들이 늘기 시작했다. 심지어 대박을 친 에피소드가 있었다. 내 사업에 활기를 일으키게 해준 에피소드가 무엇이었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다.